한국은 정말 놀랍습니다. 한국은 핵 잠수함을 개발하고 있고 대만의 타이쿤 잠수함은 아직도 잠수조차 할 수 없으니 웃기네요. 대만은 미국으로부터 얻어낸 게 아무것도 없는데 결과적으로 TSMC를 비롯한 여러 대만 기업들이 미국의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대만이 대체 무엇을 얻었을까요? 잠수함 한 대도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있으니 대만은 손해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APEC 때 한국과 미국의 협상으로 핵잠수함이 허용되고 엔비디아 젠슨황이 한국을 찾아 폭탄 발표를 하자 대만 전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핵잠수함은 물론 반도체에서도 엔비디아와의 협력을 시기하고 질투어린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미국이 전격 허용하자 지금 일본은 물론 대만에서도 놀란 반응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대만 공영 CNA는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국가는 극소수에 불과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극적인 조치로 한국도 이 소수 국가에 합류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대만이 개발한 타이쿤은 지난 4월 시험하다가 파이프 누출로 격실이 침수되는 망신을 당했습니다. 이후 잠수함 개발이 지연되고 있는데 부품 조달이 어렵고 설비 미비와 시험 준비 부족, 공급 전원 문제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4년 한국의 잠수함 기술을 대만이 탈취하려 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대만은 자체적으로 잠수함을 만들 수 있다고 큰소리 쳐왔지만 잠수함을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은 잠수함조차 만들 수 없는데 한국은 핵 잠수함까지 만든다고 하니 지금 대만에서는 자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의 핵잠수함은 오래전부터 추진되어 왔는데 초대 핵추진 잠수함 사업단장을 지낸 문근식 교수는 미국의 핵잠 기술을 공유하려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난 2021년도에 미국, 영국, 호주 세 나라가 협력해서 5대 핵잠수함을 호주에 팔겠다고 했으나 낙후된 미국의 조선업으로 인해 미국 의회에서는 우리는 잠수함 건조도 못하고 수리도 못하는데 어떻게 호주까지 하느냐라면서 자포자기 상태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한국과의 조선업 협력이 절실해졌고 결국 한국의 핵잠 기술을 공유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미국 군사 전문 매체 워존은 APEC 기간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을 얻어냈다고 전하며 이에 대한 놀라운 전략과 변화에 대한 분석을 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 7번째로 획득한 SLBM과 핵추진 잠수함의 결합을 주목했는데 SLBM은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탄도미사일로 레이더 추적이 어려운 잠항 중인 잠수함에서 발사할 수 있어 전쟁의 게임 체인저라고 했습니다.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이 없는 국가 중 최초로 2021년 전 세계 7번째로 SLBM을 개발해냈습니다. 이것은 대만은 꿈도 못 꾸는 것이고 일본도 채 만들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 오랫동안 레이더를 피해 적진에 깊숙이 침투해 SLBM을 쏘게 되어 적군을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게 된다고 했습니다. 매체는 핵추진 잠수함을 한국이 보유하게 되는 것은 한국이 가진 대항해에서의 야망을 시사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대만 PTS 뉴스도 학자들의 핵잠수함 보유가 한국의 미래에 대한 전략적 사고를 반영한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이 핵잠수함을 가지고 작전 반경이 짧은 앞바다에 필요하겠냐며 과연 어디에서 쓸 것이냐, 필요하겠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대만 PTS 뉴스는 한국의 야심에 대해 말하면서 전문가의 의견을 빌어 한국은 수출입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북극 항로가 개통되면 이런 의존도는 더욱 심화될 것이고 주변 해역의 안보 확보와 감시체계 강화는 안보뿐만 아니라 경제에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대북 억지력 강화와 중국을 견제하면서도 한반도 주변 해역을 넘어 동북아시아 해양 안보, 더 나아가 북극 항로까지도 넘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는 엄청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APEC 때 발표된 한국 핵잠수함 보유 못지않게 화제가 된 것이 엔비디아의 한국 GPU 공급 발표입니다. 엔비디아는 지난달 31일 한국 정부와 국내 4개 기업에 총 26만 장의 최신 그래픽 처리 장치 GPU 블랙웰을 공급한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또한 유튜브 공식 계정을 통해 한국의 차세대 산업혁명이라는 제목의 3분 16초짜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한국말 내레이션에 영어 자막이 달린 이 영상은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나라, 여러분의 결단력과 희생으로 단순한 재건을 넘어 역사상 가장 빠른 산업화를 이뤘다며 한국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이에 앞서 젠슨 황이 삼성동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회장과 함께한 치맥 회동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젠슨 황이 대만 출신이기도 하지만 세계 최고의 반도체 회사 TSMC를 가지고 있는 대만에서 뜨거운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대만 57 뉴스쇼에서는 긴급 분석, 젠슨 황 엔비디아 CEO의 방한, 삼성 현대차와의 치맥 동맹 배경은 이라는 제목으로 긴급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黄仁勋睽违15年重返南韩，导播我们来看这一段画面，哇，他真的很会行销，来台湾就去冲夜市，到南韩就去啃炸鸡。他们同坐在大玻璃旁边，一桌3个人，注意到谁跟他同桌了？李在镕、三星不意外，搞晶片、搞 AI 的。但我们反而关注第3位现代集团的会长郑义宣，搞 AI 的黄仁勋怎么跟造车老板同桌同框？那为什么又是现代汽车？原来背后水可深了。你以为黄仁勋这趟来吃炸鸡喝啤酒？不，他要帮辉达的 AI 帝国装上4个轮子，全力冲刺。而这4个轮子谁来装？居然选上了现代。为什么是现代？
这个画面真的太有趣了。黄仁勋睽违15年来到韩国，没有先去名胜古迹参观一番，先到哪里？先到了炸鸡店。他到炸鸡店去，不是只有他一个人去哦，他旁边有两个重量级人物来陪同，一个是三星的李在镕，另外一个就是现代汽车的郑义宣。大家想说，一群人呢到了这个，对，大家很好奇哦。如果黄仁勋找 SK 集团的话，可能大家还觉得不会很意外。
没错没错，做记忆体一起来。
哎，你做记忆体的，大家不意外哦。大家做科技做记忆体，大家不意外。哎，怎么多了现代汽车的郑义宣呢？原来啊，郑义宣啊，现在不得了，他除了是现代汽车之外呢，现代汽车也收购了波士顿的动力公司。波士顿动力公司在做什么呢？就是做人形机器人的。
哦，是。
大家看的画面，这个机器人就是波士顿动力公司所生产的机器人。
大名鼎鼎，而这家公司我们一直觉得这是美国的一个招牌，一个门面。
是。
美中机器人大战，波士顿动力绝对是扛把子，现在已经被现代集团收购了。
对，他们在5年前呢，2020年的12月呢，被现代集团收购。
是，
你看这个机器人多厉害，它其实基本上跟人没什么两样，它的各个关节都可以自由的活动，甚至呢，它可以帮忙拿东西，直接摆放，那它不成问题，甚至还可以360度的翻转。
对，嗯。
你要知道，现在其实现代汽车也非常需要机器人，非常需要 AI。光是在现代汽车在美国乔治亚的工厂，这个工厂呢有750位的人形机器人哦。
嗯。
那你要知道，它搭载了1450名的这些人力，大家一起工作，这个比例啊是其他工厂基本上不太容易得到的。它这个比例呢是人力两边哦，2比1，人力2位，然后机器人1位。那其他的汽车工厂呢，在美国通常是7比1。你看呢，这个机器人里面它不是只有机器人，还有机器狗啊。
对。
这个 机器狗呢，负 责怎么样？
Holes are drilled in the right spot, the weld joints are in the right spot.
负责 分拣跟 搬 运机材，甚 至呢，机器狗会 头带一个摄影机 来 帮 忙检 查每一 个 安装 的细节 有没
Essentially, it's quality control. It's also a little freaky when the first time you see it out here, but this
是。
有完善啊。
is a peek at future of manufacturing here in the United
那除了机器狗 之外呢，当然人形机器人是他们 的 最主力。
对。
人形机器人它会负责搬运材料，那甚至呢还安装车门。以前大家想说是人力帮来安装车门，他们现在现代汽车在美国的乔治亚工厂是用机器人来安装车门的。
对，对。所以我刚刚说回 来，就是黄仁勋为什么要把现代集团拉掉掉？
Inspected by these robots to
原来 现代集 团就是 辉达伺服 器AI 算 力的出 海口。
spot, the weld joints are in the right spot. Essentially, it's quality control. It's also a little freaky when the first time you see it out here, but this is a peek at future of
没错，所以呢，它等 于是利 用了 辉达哦 所建构的AI 平台，等于来帮这个整个平台工厂呢建立了数位孪生的一个情况。
嗯，
所以你就知道，现代汽车呢是需要 AI，AI 需要辉达，那辉达同样也需要哦这个现代汽车，因为你知道大家互利共生，这个市场才会一起往前进。
对。
现代汽车呢现在不得了，它击败了大众汽车，在哪方面击败大众汽车呢？
嗯。
在全球的利润排名上面。光是今年上半年的营业利润了，它已经创下了13.1韩元，跃居了全球第2位。
所以第一是丰田 Toyota，这一点都不意外，永远的车王。
是，没错。
第二就是现代，现代凭什么抢占第二？后面靠着就是 AI，AI 后面就是黄仁勋。
对，所以他们现在两个结盟出来呢，接下来可能剑指的是其他的车厂或者是其他的这些科技行业。
是。
你要知道，现代汽车呢，其实在2018年的时候，它已经宣布要投入，包括用 VR 来设计车子了。我们知道过去这些车子呢，设计师会用这种油土来捏一个车型，然后呢，可能你要上色啦，或者你要什么焊接什么事，你会找其他的工程师一起来帮忙研究。
嗯。
可是现在如果用 VR 来设计车子的话，大家只要戴上 VR 眼镜，有没有像这样子？
黄仁勋的 AI 助拳之下，现代、透过了辉达，它可以 AI 设计，AI 造车，甚至车子上路之后的车子脑袋的构联，通通都是 AI，满满的 AI 让它抢占了全球。
是
이번에 젠슨황 효과로 인해 한국은 AI, 반도체, 미래차에서 확실한 전환점을 확보했다고 했습니다. 전 세계가 GPU 확보에 사활을 걸며 웃돈 주고도 못 산다고 했지만 엔비디아 젠슨황은 한국에게 무려 26만 장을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번에 대만에서도 주목해본 것이 현대차였습니다. 현대차는 대량의 블랙웰을 기반으로 차량 내 AI, 자율주행, 생산 효율화, 로보틱스를 상호 연결된 단일 생태계로 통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현대차는 다른 경쟁사에 비해 자율주행 개발 속도가 더딘 상태인데 이번 블랙웰 GPU 확보로 고성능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봇이 자동차를 만드는 스마트 팩토리 또한 더욱 빨리 구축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에 관세 족쇄가 풀리면서 큰 위기를 넘기며 대역전극을 펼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관세 협상을 마쳐 현대차는 15%로 관세율이 내려갔지만 지난 조지아 공장에서 미국 이민국에 한 만행의 여파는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지난 9월 조지아주 이민 단속 이후 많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 투자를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업체들 사이에 미국 기업 투자 환경이 불안정하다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지역 컨설턴트와 변호사 등은 1일 조지아주 이민 단속 후 최소 6개 한국 업체가 대미 투자를 취소, 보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지아 공장 습격 사건에 여파가 쉽게 가시질 않고 있는 것인데 이를 통해 앞으로 결코 한국을 함부로 대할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은 이번 APEC 때 굉장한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30년 동안 꿈꾸던 핵잠수함을 보유하게 되었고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쳐 관세 부담을 덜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GPU를 확보하면서 미래 산업에서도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안보와 경제에서도 큰 성과를 이뤄내며 세계 최고의 문화 강국의 위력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APEC 때 문화 공연에서 한국은 문화 강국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었는데 얼굴 천재라 불리는 차은우가 사회를 보고 K-팝 스타 지드래곤이 공연을 하자 각국의 정상들은 놀라운 시선으로 바라보며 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여기 현대차의 AI 로봇이 춤추는 캐디언까지 진정 K컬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보고 한 해의 네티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아름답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